한우곰탕 고수, 속명, 고수의 부엌. 여기는 김포 두손진곰탕집. 지금껏 먹어왔던 수육과는 맛이 다른 촉촉하면서도 쫄깃한 식감 자랑하는 한우 모듬 수육. 뽀얀 빛깔 자랑하는 진하고 구수한 국물에 밥 한 그릇 말아 먹는 한우곰탕. 어린 시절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한우곰탕과 수육이다. 이 음식이 탄생한 고수의 부엌. 약 육십여 개의 뚝배기가 줄지어 있는데 저녁에는 수육을 많이 먹고 점심에는 곰탕을 많이 찾는다. 하루에 약 백 명 이상이 찾는다는 고수의 곰탕. 여기는 고수가 가장 오래 머문다는 곳. 지금은 날씨가 쌀쌀해서 수월한 편이지만 여름에는 땀으로 목욕을 한다. 부드러우면서도 육즙이 촉촉하게 살아있는 그 맛을 위해서는 질 좋은 고기를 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수육에 들어가는 고기로 국내산 한우다. 한우 중에서도 원 플러스 이상의 고기들만 받아서 사용한다. 다양한 맛을 내기 위해서 다섯 가지 이상의 부위를 골고루 사용하는데 양지머리는 담백한 맛이 있고 우삼겹은 고소한 맛이 난다. 소머리 고기는 쫀득한 맛이 나고 우설은 가장 부드러운 부위다. 도가니는 콜라겐이 많아서 많이 찾는다. 신선한 고기는 압력솥으로 푹 삶는다. 고기 잡냄새를 잡기 위해 파뿌리와 다진 생강을 함께 넣는데 삶는 시간을 정확히 맞추는 것이 맛의 비법이다. 압력솥에서 삶은 뜨거운 고기를 바로 얼음물 속에 넣는 것이 고수의 비법. 얼음물로 한번 씻어주면 고기가 탄력있고 육즙도 안에 가둬진다. 얼음물에 넣는 순간 육질이 수축되면서 식감이 쫄깃해지고 육즙도 빠지지 않는다고 한다.
얼음물에 헹군 고기를 다시 삶는다. 그러니까 처음에 칠 분을 삶아서 얼음물에 한번 헹구고 또 한번 칠 분을 삶는다. 그리고 다시 얼음물에 헹궈서 꺼내면 수육이 완성된다. 물에 삶기만 한 고기와 얼음물에 헹군 고기 맛의 차이는? 사람들은 확연한 맛의 차이를 느낀다. 맛있게 삶은 수육을 부위별로 담아내고 육수를 부어주면 야들야들하고 부드럽고 촉촉하면서 쫄깃한 한우 수육이 완성된다. 촬영 당일 하루 매출은 삼백이십만 원 정도? 고수의 또 다른 대표 메뉴는 곰탕이다. 곰탕 국물에 밥 한 그릇 말아주면 요즘 같은 날씨에 제격이다. 곰탕 끓일 때 비법은? 가마솥에는 잡내를 잡기 위해 초대형 연잎이 들어간다. 한우 잡뼈와 한우 사골을 일 대이 비율로 섞은 뒤 연잎과 팥뿌리를 넣어주면 연잎 향이 한우 잡냄새를 잡아준다. 열두 시간 무려내는 과정을 총 세 번 서른여섯 시간을 끓여야 한다. 국물 위로 딱딱하게 굳은 기름을 걷어내면 진하고 깔끔한 사골 국물이 완성된다. 세 번 나눠 끓인 국물은 각각 농도가 다르기 때문에 같은 비율로 섞어서 사용해야 그 맛과 깊이가 채워진다. 가마솥에서 서른여섯 시간을 끓이고 냉장 창고에서 만 하루를 숙성해 완성된 한우 사골곰탕과 쫄깃한 고기와 진한 국물의 궁합을 자랑하는 한우 수육에 고수의 마음과 정성이 담겨있다.